두통이 있을 때 속 울렁거림이나 메스꺼움, 구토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유가 뭘까요?
두통이 있을 때 막 속이 울렁거리거나 메스껍거나 심하면은 토하는 분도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우리가 말할 때 이제 편두통이라 그래요. 일반적인 두통은 그냥 머리만 한 부위가 아픈 거죠. 머리가 아프거나 뭐 앞에가 아프거나 뒤가 아프거나 옆에가 아프다, 이런 경우 일반적인 두통인 경우가 많고, 지금 말한 것처럼 머리가 아플 때 속이 울렁거리거나 메스껍다, 구토가 난다, 위가 안 좋아진다, 내지는 머리가 아플 때 또 다른 증상들, 뭐 눈이 아프거나 어깨가 아프거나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편두통이라고 하는데, 그 이유가 우리 몸을 이렇게 싹 들여다보면 몸 안에 보면 이제 머리에는 뇌가 있고요, 배 안에는 이제 위장이 있어요. 이게 두 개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사실은 이 두 개가 뇌랑 위장이 신경이라는 가느다란 선들로 연결이 돼 있어요. 우리가 머리가 아플 때 뇌에서 자극들이 신경을 타고 위장으로 쫙 뻗어나가요. 그러면 이제 위장이 좀 약한 사람들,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이런 분들이 위장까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. 속이 막 울렁거리고 메스껍고 심하면은 그 밖으로 음식, 먹었던 음식들을 토하기도 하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. 사실은 머리가 아플 때 위가 안 좋은 이유는 신경 때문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